김건희 여사의 이 디올백 수수 사건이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우리 서울의 소리를 통해서 온 세계에 이 보도가 됐는데, 그 시점을 기점으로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 시점에 이 금품 수수 사실을 인지했습니다. 또 그때 인지하지 못했다 해도 케이비에스 좌담회 하는 날 박절하지 못해 받았다라고 하는 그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어, 자인하는 형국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이거는 거론할 가치가 없고 끝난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사정기관, 검찰, 또 권익위, 공수처 이런 국가기관에 금품 수수 사실을 자기의 배우자가 받았다는 것을 신고를 하고 거기에 따른 처벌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어떤 국가사정기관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신고했다고 하는 흔적과 보도와 그리고 근거는 제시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번 공수처 결론이 청탁금지법을 최재영 목사가 위반했다라고 판결이 나면 그것을 만약에 검찰에서 수용을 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징역 삼 년에 처해지는 그러한 위법사항이 된다고 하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립대 음대 교수가 어느 대학교 어느 교수인지는 제가 밝히지는 못합니다. 뉴스에 크게 났습니다. 이 교수가 고액 과외를 하면서 학부모들한테 해, 이 디올백은 아닌데 디올백에 수준하는 그런 백을 금품으로 수수를 해서 어, 고발을 당해서 바로 김건희 씨를 수사한 저 중앙지검 형사 사 부에서 그 사건을 다뤘는데 동일한 사건인데 그분은 징역 삼 년과 추징금 육 년이 선고됐습니다. 그러면 동일한 저 건물 안에서 동일한 저 수사관들, 검사들이 똑같은 핸드백을 받았는데 누구는 혐의가 없고 처벌 조항이 없다라고 무혐의를 내리고, 이런 힘없는 사립대 교수는 징역 삼 년에 추징금 육백만 원이 선고됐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거는 권력이 작동되지 않으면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법의 미비점 때문에 처벌할 수가 없다면 대한민국의 공무원들과 공무원들의 부인 그리고 그 가족들은 얼마든지 선물, 뇌물, 현금 이런 것을 받아도 된다고 하는 이 기가 막힌 우리 대한민국 국가 청렴도를 근간을 흔들고 훼손하는 판결을 국민권익위와 검찰과 수사심의 이 세 개 기관이 연달아 이렇게 냈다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비극이 아닐 수 없고, 이 사법체계가 무너진 것은 물론이고 검찰이 산소호흡기를 뗀 그런 자해행위, 자살행위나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이 시간을 빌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강전호 이사께서 지난 금요일 날, 육 일 날 김건희 씨에 대한 수사심의위원회 결과가 불기소 처분, 즉 불기소 권고, 쉬운 말로 혐의가 없다, 검찰이 수사한 게 잘했다, 그런 결론을 내린 거에 대해서 저는 어, 정면으로 반박을 해왔고, 이것은 반쪽짜리 심의위원회다. 가장, 가장 이 내막을 제일 잘하는 최재영 목사의 의견도 묵살하고 출두해서 진술하는 것도 묵살하고, 최지우 변호사, 김건희 씨의 변호인인 최지우 변호사와 그 사건을 수사했던 김승호 부장과 모든 수사관들이 총동원돼서 혐의가 없다고 하는 쪽으로만 피피티 설명을 했으니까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열리는 수사심의위원회는 제가 저와 저의 변호인 유재일 변호사가 같이 출두하여 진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만일에 제가 출두를 안 하고 저의 변호인만 제가 참석시킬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이 딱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최소 이십 분에서 최소 사십오 분까지 제가 진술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되면 제가 많이 그 수사심의위원들과 검사들로부터 공격을 당할 그런 집중 공격을 당하면서 시간을 허비할 수가 있어서 저희 담당 변호인만 보낼 수도 있다고 하는 것도 미리 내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난 수사심의위원회에 언론 플레이에 음흉한 검찰의 흉계를 폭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장일치로 십오 인이 만장일치로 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다섯 명의 수사심의위원들이 계속 이것은 수사를 해야 된다고 의견을 피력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일부 언론에 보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사실인 것을 아시고, 그러나 검찰은 만장일치로 의결했다라고 하는 국민을 속이고 호도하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 언론사 기자들에게 배포한 카톡 문자에는 뭐라고 대법원, 아, 대, 대검찰청 대변인실에서 서울중앙지검실에서 발표를 했는가 하면 최재영 목사의 의견서를 적극 검토하고 반영했다라고 이런 거짓말을 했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제가 출두한다는 것도 거절당하고 제가 의견서 낸다는 것도 거절을 당해서 어쩔 수 없이 지난주에 이 자리에서, 조자리죠. 조자리에서 제가 기자분들을 이렇게 뵙고 저의 의견서를 다 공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참석 못한 분들과 기사 작성을 위한 분들을 위해서는 문서 파일로도 다 제공해주고, 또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출력된 저의 의견서와 문서 파일을 동시에 제공도 해드려서 저의 의견서가 그 수사심의위원회에 반영이 되도록 제가 안간힘을 썼지만 당일날 한 시간 전까지 제가 확인한 결과 제가 민원실에 접수한 제 의견실이 이 일을 주관하는 정책기획부에서 열다섯 부를 복사했다는 얘기를 담당 직원들에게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입장하는 수사심의위원회를 두 명을 내가 만났습니다. 제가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어떻게 만났는가 하면 제가 민원실에 있으니까 수사심의위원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입장하는데 잘못 입구를 들어서서 제가 있는 민원실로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여기가 수사심의하는데 입구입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제가 마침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서 저를 그분들이 못 알아보시고 제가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혹시 최재영 목사의 의견서를 하루 전날이나 오늘 아침에 미리 받아보셨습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그런 적 없다. 존재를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 말은 뭐냐 하면 저의 의견서를 만약에 다룰 거면 하루 전날, 적어도 당일날에는 이것을 전달하는 방식을 취해서 미리 수사심의원들이 제 이 의견서를 숙지하고 파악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회의가 열리면 그 의견을 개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열다섯 부를 복사해서 배포한 것도 아니고 무엇을 저의 의견을 검토하고 적용했다는지 저는 어 이거를 믿을 수가 없고 검찰의 그 주장은 궤변이고 거짓이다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난 수사심의위원회 육 일날 이, 이원석 총장의 직권으로 회부한 김건희 명품백 수수사건 수사심의위원회는 원천 무효고, 이것은 투명한 상황에서 자행된 절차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일방적이고 김건희 씨 측에 유리한 방식으로 진행된 수사심의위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저와 서울의 소리 측 우리 민주 시민들, 시민단체들의 입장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저는 다시 한번 요점을 정리하고 마칩니다. 저는 이번 저에 대한 수사심의위원회가 언제 열릴지는 아직 저한테 통보해 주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추석 명절이 끝난 이후에 개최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합니다. 이 주 안에 어, 이것을 어, 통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곧 연락은 오겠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네 개의 항목에 대한 혐의점에 대한 그 혐의를 다루는 수심위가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을 저한테 통보해 줬고요. 그 다음에 열다섯 명의 수사심의위원회를 선정할 때 이번에는 투명하게 제비뽑기 하는 과정을 언론에 공개해달라는 요청을 제가 우리 변호인을 통해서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필이면 이 일을 주관하는 정책기획부 부장은 전무곤 검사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은 대통령 인수위원회 윤석열 당선자가 당선되고 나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가장 먼저 어, 진출해서 그 일을 했던 친윤석열계 인물이고, 윤석열 총장이 총장 재직 시에도 이 여기에서 같이 일을 했던 그런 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열다섯 명을 선정하는 과정도 매우 불투명하고 많이 편향된 그런 음, 조치로 수심위원들이 소집이 됐을 거다, 선정이 됐을 거다라고 하는 언론과 저의 의구심을 해소시키기 위해서는 투명하게 어, 열다섯 명을 선정해 주십사라고 저는 부탁을 드리고, 이것만 갖춰지면 반드시 최재영 목사의 수심위원회에서는 김건희 여사의 이 명품백 수수 사건이 반드시 유죄가 나올 수 있도록 저는 기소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혐의가 없다는 거는 그거는 법리적으로는 맞지는 않는 건 사실이에요. 김 여사가 무혐의라도 나, 뭐 스토킹죄, 뭐 주거침입죄 이런 거는 계속 작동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 여사가 무혐의면 최재영 목사도 혐의가 없고 이 모든 고소고발건이 정리돼야 옳은 건데, 이런 뭐 용산 측이나 검찰 측에서 저를 힘들게 하고 얽어매고 골탕 먹이려는 게 목적인 분들이니까 그렇게는 안 하겠죠. 계속 나를 덜덜 볶겠죠. 네, 사법 리스크 가지고.
목사님, 이게 이번에 열리는 수심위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혐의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최재영 목사님 본인에 대한 혐의를 다루는 수심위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마 기소가 될 수 있도록 힘쓰시겠다 하셨는데 이게
그러니까 내가, 내가 기소가 된다는 거는 결국 대통령이나 여사에게도 그 이제 기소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친다는 의미죠. 예.
스스로 혐의가 있다라고 이번에도 주장을 하실 계획이란 말씀이세요?
예, 그냥 나는 있는 그대로. 물론 이게 그냥 일반인이 한 이런 청탁이나 선물 제공이 아니라 언론사를 끼고 했던 언더커버 취재 차원에서 했던 일들이잖아요. 이게 언더커버 취재 차원에서 여러 가지 선물을 제공했고 여러 가지 청탁을 시도했지만 주는 선물은 다 받으셨고 또 청탁 중에 일부만 반응이 없었지만 다른 데는 다 반응이 있어서 대통령실 과장도 연결해주고 보훈처 직원도 연결해주고 이런 게 이 사건의 지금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언더커버 취재였지만 혐의가 있고 내가 처벌을 받으면 받겠다는 거예요. 그 뜻이고, 예, 예, 말씀 잘하셨어요. 혹시 내가 김 여사도 기소가 되게 하겠다는 거는 <laughs> 결국은 이제, 예, 제 얘기죠. 제 얘기. 잘 써주세요.